함께 가는 길은 외롭지 않습니다는 이재명 저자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으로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여러 리뷰어들은 이 책이 이재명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고 그의 진정한 의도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전합니다. 가독성이 뛰어나 읽기 편하며 내용 또한 흥미롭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특히 이재명이 겪어온 고난과 역경을 통해 느끼는 존경심과 지지의 메시지가 강하게 전달된다고 하네요. 정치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함께 가는 길은 외롭지 않습니다. 플러스 그 꿈이 있어 여기까지 왔다 세트는 정말 많은 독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두 권의 책 모두 삶의 방향성과 희망을 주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 독자들이 쉽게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각 권이 담고 있는 다양한 경험담과 메시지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 읽는 내내 따뜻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책을 통해 새로운 꿈에 대한 영감을 받을 수 있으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세트로 구성된 만큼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. 삶의 여정에서 함께할 멋진 동반자가 되어줄 이 책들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밥을 지어요는 요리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책입니다. 여러 리뷰에서 나타난 공통된 의견은 이 책이 단순한 레시피를 넘어 요리에 대한 철학과 애정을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. 기본적인 재료 소개부터 시작해 건강한 반찬, 도시락, 손님맞이 음식까지 다양한 메뉴가 잘 정리되어 있어 흥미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작가의 플레이팅 실력과 추억이 담긴 사진들은 요리에 대한 영감을 주며 정갈한 음식 솜씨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요리 초보자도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면 자신만의 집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감동적인 내용으로 가득한 이 책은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귀중한 요리 교본입니다.